네, 안녕하십니까. 농협은행에서 인사부에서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허승혁 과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채용 설명을 하기에 앞서서요, 간단한 내용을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제가 채용 설명회를 다니면서 강조하는 부분이 요즘은 워낙 스마트폰이라든가 검색이 편하기 때문에 사실 발품을 팔지 않는 분들이 많거든요. 검색을 통해서 간접 경험을 통해서 정보를 얻거나 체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은행 영업점에도 직접 한번 가셔가지고 은행원이 하는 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고 내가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고 은행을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은행권의 절차는 사실 대동소이하고요. 저희만의 특징이라고 본다면 1차 전형에서 온라인 인적성 평가 레벨 1을 실시합니다. 저걸 통해 가지고요, 저희는 저희 인재상에 맞는 직원을 선발하고자 인적성 검사를 강화한 면이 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사실 흔하게 볼 수 있는 선발 과정입니다. 1차 전형 평가 항목은요, 입사 지원서 평가, 자기소개서 평가, 온라인 인적성 평가 이렇게 구성되는데요. 사실 은행권이 열린 채용으로 다 선발을 하게 되면서 학력이라든가 연령에서 전혀 제한이 없게 됐고요. 그리고 어학 점수라든가 자격증을 입력하는 항목이 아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소개서 평가가 가장 중요한 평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잘 작성할 수 있는지 몇 가지 포인트를 짚어드릴 텐데요. 자기만의 경험을 기초로 작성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사소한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고, 적정 분량의 내용 최소한 7, 80% 이상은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너무 흔한 자소서보다는 나만의 자소서, 리미티드 에디션이 되도록 한번 작성해 보시기를 권유드리고요. 그리고 평가자들이 잘 읽을 수 있도록 시각적 효과, 가독성을 확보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농협은행에 꼭 입사하고 싶은 마음, 다른 시중은행도 많지만 농협은행은 꼭 이런 이유 때문에 입사하고 싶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없는 부분 중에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자소서를 저희 직원들이 평가를 합니다. 보통 10,000명 정도 지원자가 있다 그러면 저희가 인사부 직원이나 다른 직원들을 차출해서 호텔에서 한 7일이나 9일 정도 집에도 안 보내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본인들이 굉장히 힘들어해요. 하루에 자소서를 1,000개 가까이 봐야 돼요. 수백 개에서 1,000개 정도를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교육을 이렇게 합니다. 본인은 하나하나 자소서를 읽지만 그 하나하나의 자소서가 지원자들 입장에서는 며칠을 고민하고 밤을 새서 쓴 자소서일 수 있기 때문에 소홀함이 없이 평가를 해달라라고 매일매일 교육을 합니다. 왜냐하면 본인도 힘들기 때문에 사소하게 넘어가는 부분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평가하는 사람들도 지원자분들을 생각하면서 평가를 합니다. 그러면 지원자분들은 어떻게 쓰셔야 될까요?
평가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써야죠. 하루에 수백 개에서 1,000개 정도의 자소서를 평가하는 평가위원들이 잘 읽을 수 있도록 너무 흔하지 않은 소재, 딱 보면 아, 이 자소서는 특색이 있다 이런 느낌이 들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흔한 자소서 뭐 그런 부분은 조금 흔한 소재더라도 다른 시각에서 좀 작성을 한다면 평가하는 분들이 좀 더 좋은, 평가하는 분들에게 좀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2차 전형 필기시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인적성 평가는 레벨 1과의 통일성이 있는지 일관성 있게 대답을 하고 있는지를 체크를 하고요. 직무능력 평가와 논술평가는 50대 50의 비중을 갖고 있습니다. 직무능력 평가 같은 경우에는 NCS 기반으로 수리력이라든가 문제 해결 능력 등을 평가하고요. NCS 기반 직무능력 평가는 사실 저희가 재작년부터 도입을 했는데 은행 업무와 연관성 있는 문제를 출제해서 직무수행 능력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사실 NCS라고 저희가 도입을 했지만 실제 문제들은 은행 업무에다가 연관을 시킨 거지 사실 기존의 직무능력 평가와 큰 차이는 없으니까요. 준비하시는데 너무 부담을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실 직무능력 평가는 해답이 없습니다. 평소에 열심히 공부하시고 최대한 많은 문제를 맞추는 것이 비법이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노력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논술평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직무능력평가가 50점이고 논술평가가 50점이다 그러면 비중은 논술평가에서 변별력이 논술평가에 있기 마련입니다. 사람이 평가하기 때문에 직무능력 검사는 기계적으로 점수가 나오잖아요. 근데 논술평가는 저희 직원들이 평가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기에 좀 더 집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작년 제 출제 문제인데요. 작년에는 저희가 5급 같은 경우에 농협 그룹으로 채용을 하기 때문에 농협 전체에 관한 문제가 한 문제 나왔었습니다. 올해는 사실 어떻게 될지 아직 예상은 안 되지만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사실 어려운 주제가 아니에요. 은행과 관련된 주제는 아니지만 그냥 중고등학교 때 뭐 사회책에서나 볼 수 있는 주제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않고 작성하시면 됩니다. 1시간 동안 두 문제 정도를 작성하시려면 사실 시간이 매우 부족한데요. 너무 잘 쓰려고 하시는 것보다는요, 문제를 보자마자 개요라든가 목차를 작성하고 자신만의 생각을 논거 있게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가위원들이 나중에 평가를 하고 나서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수준이 생각보다 높지 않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100점짜리 논술 평가를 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주어진 시간 안에 순발력 있게 한 70점 정도짜리만 제출을 해도 충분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유의하셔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면접은 3배수를 대상으로 면접을 실시하죠. 네, 보통 뭐 집단 면접, 토의 면접, RP 면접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요. 저희는 타 은행과 좀 다른 점은 RP 면접을 도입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면접별로 보시면요. 집단 면접은 뭐 자기소개라든가 분야별 질의응답, 정리 발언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본인이 작성한 자기소개서 항목에 대한 뭐 심층 질문이라든가 사실 확인 등을 뭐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인성 부분의 성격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할 수도 있고요. 본인의 가치관이 농협은행의 인재상에 부합하는지 이런 질문을 받게 될 겁니다. 집단 면접은 사실 뭐 제일 흔한 면접이기 때문에 모의 면접이라든가 뭐 친구들과의 스터디를 통해서 많이 준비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을 통해서 자세라든가 표정 뭐 이런 부분을 서로 공유하고 피드백을 해주는 건 좋은데요. 답변이라든가 이런 부분까지 공유를 해가지고 나중에 뭐 똑같은 답변이 여러 명 나오는 그런 경우는 생기지 않도록 본인만의 답변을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집단 면접 같은 경우에는 저는 밝은 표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은행원을, 창구에서 근무하는 은행원을 선발하는 거기 때문에요. 그 사람을 바로 지금 영업점의 창구에 놔뒀을 때 얼마나 고객을 응대를 잘 할 수 있는지, 첫 번째가 밝은 표정이거든요. 첫인상이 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밝은 표정을 갖고 시종일관 면접에 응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의사항으로 보시면 그런 포인트를 잘 잡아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토의 면접은 뭐 토론 면접이 아닌 토의 면접입니다. 찬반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생각을 나름대로의 근거를 대고 합리적인지 객관성이 있는지 수용 가능성이 있는지를 평가하게 되고요. 내용에 대한 평가가 그렇다면 자세는 어떻게 평가할까? 자세는 본인이 남의 얘기를 잘 들어줄 수 있는지, 그리고 남의 의견을 존중하고 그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조리 있게 얘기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많이 봅니다. 은행원의 업무가 고객의 말을 들음으로써 시작이 되거든요. 고객이 A라는 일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뭐 B라는 일을 하는 직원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상대방의 얘기를 잘 듣고 그 포인트를 집어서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표현하고요. 자세에 있어서는 상대방을 얼마나 잘 배려하는지 이것도 큰 포인트니까요. 유의하셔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작년에 출제된 문제니까요. 비슷한 문제가 출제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만이 갖고 있는 RP 면접인데요. 사실 RP 면접은 기존의 은행 근무 경력이 있으신 분들이 조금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점수를 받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은행의 상품에 대한 지식을 묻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이 당연히 대학생이 보통은 지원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대화 능력이라든가 고객을 배려하는 자세, 기본적인 뭐 맞이하는 자세 이런 거를 보는 거지 사실 상품에 대한 능력, 상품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RP 면접이다 보니까 상품을 사실 내용을 알아야 고객한테 권유를 할 수 있고 뭐 상품을 가입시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사전에 영업점에 가서 상품 안내장이라든가 뭐 본인의 메모를 통해서 그 면접장에 들고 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러니까 상품에 대해서는 너무 부담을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상품 안내장이라든가 걸 보고 준비하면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대화 능력 그리고 고객을 배려하는 자세 이런 게 갖춰져 있는지, 지금 바로 영업점에 보내도 되는지 그 부분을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포인트로 보시고 준비하시면 됩니다.